차은우는 그동안 화장품, 패션, 금융, 식품까지 광고계를 사실상 휩쓴 대표적인 스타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부 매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탈세 의혹이 제기되면서 광고주들이 계약 관계를 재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위약금이 수백억 원대에 이를 수 있다는 자극적인 관측도 나오고 있지만 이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수치는 아닙니다. 논란의 불을 지핀 또 하나의 이슈는 국방부 홍보 영상 비공개 전환 소식입니다. 차은우가 등장했던 해당 영상이 현재 일반 시청이 제한된 상태라는 점이 알려지면서 국방부마저 손절한 것 아니냐는 해석이 이어졌습니다. 다만 국방부 측에서 차은우 개인 의혹과의 직접적 연관성을 공식적으로 밝힌 바 없는 상황입니다. 차은우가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명확한 해명과 함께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아니면 이미지 추락이 현실로 굳어질지 대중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